또한 너는 청년의 정욕을 피하고 주를 깨끗한 마음으로 부르는 자들과 함께 의와 믿음과 사랑과 화평을 따르라. 아멘. 바로 앞절에는 이제 우리로 하여금 깨끗한 그릇이 되라. 이제 개인적으로 이렇게 이제 자기 개인 경건을 위해서 애를 쓰라. 이렇게 말씀을 했는데, 이어지는 말씀을 보면은 이제 혼자만 그렇게 하지 말고 함께 해라. 믿음의 친구들과 함께 교제하면서 의와 그리고 이제 믿음과 사랑과 화평을 함께 추구해 가라. 이렇게 혼자만 이렇게 하지 말고 함께 해라. 믿음이 의와 믿음과 사랑과 화평의 열매를 추구하는 그리스도인들과 함께 해라. 이렇게 이제 권면을 하고 있습니다. 이제 아들 디모데에게 마지막 쓴 편지이거든요. 그러니까 일종의 유언과 같은 편지인데, 사람은 유유상종이기 때문에 혼자 신앙생활하는 것이 아니라 같이 신앙생활을 해야 된다. 함께 믿음 좋은 사람과 함께 신앙생활을 해야 된다. 아, 그러니까 모이기를 힘써라. 이런 이제 같은 믿음 안에서의 동질성을 가지고 하나님을 잘 믿는 경건의 무리와 함께 해라. 이렇게 이제 여기서 권면하고 있습니다. 사람은 사회적 존재이기 때문에 사귀는 주변 사람의 영향을 많이 받게 되어 있어요. 그래서 아, 뭐 그것은 어린 시절부터 시작해서 뭐 청소년 시절, 아, 청년 시절, 장년 시절, 뭐 노년 시절 다 똑같아요. 다 그런 것 같습니다. 그래서 사람이 세상적인 사람을 친구로 삼으면 자꾸만 세상적인 사람으로 변해갑니다. 영적인 사람을 만나면 영적인 사람으로 점점 닮아가고, 사람이 정치적인 성향을 강한 사람과 사귀면 계속 정치적인 이제 사람으로 변해가고, 문학적이고 예술적인 사람으로 만나면 또 어, 문학적 감수성이라든지 이런 것이 더 커져가고, 또 종, 예, 종교적인 사람이라든지 뭐 이런 어, 사람이면 또 그렇게 달라지고, 구제와 선행과 봉사를 힘쓰는 사람이면 그 사람도 역시 그런 친구와 같이 구제, 선행, 봉사 이쪽에 관심을 갖게 되고 자꾸 베풀게 되죠. 육신적이고 어, 또 쾌락적이고 방탕한 사람과 교제하게 되면 점점 점점 그런 사람으로 또 달라지게 되어 있습니다. 어떤 사람이 울분이 늘 가득하고 사회에 불만이 가득하고 아, 늘 원망 불평하는 사람과 사귀게 되면 그와 비슷하게 자꾸만 좀 거칠어지고 누군가를 탓하게 되고 아, 자꾸 그렇게 좀 사람이 달라지게 되어 있거든요. 그래서 우리는 어떻게 해야 되느냐? 우리는 하여튼 아, 이 우리가 닮아가는, 우리가 사귀는 사람과 닮아가게 돼 있다라고 생각하고 내가 누구를 지금 가장 깊이 사귀고 있나를 잘 봐서, 아, 특별히 우리에게는 영원하고 참되고 가장 완전한 친구가 있어요, 없어요? 바로 우리 주님이 영원하시고 완전하시고 또 우리를 가장 사랑하시고 지혜로우시고 어, 그런 영원한 친구잖아요. 그래서 친구, 영원한 친구이신 우리 예수님을 누구보다도 사랑하고 닮으려고 애를 쓰고 또 그분을 어떻게든 열심으로 섬기려는 그런 사람과 우리가 친구가 되어서 함께 주님을 섬길 때 은혜가 있을 줄 믿습니다. 예, 잠언서 이십칠 장 십칠 절에 철이 철을 날카롭게 함같이 사람이 그의 친구의 얼굴을 빛나게 한다 그랬어요. 철도 우리가 철을 날카롭게 칼 갈 때 뭐 특별히 칼 가는 것이 없으면은 칼을 이렇게 촥촥 하잖아요. 칼끼리 서로 막 칼춤 추듯이 이렇게 <laughs> 해가지고 날카롭게 하듯이, 아, 이와 같이 철이 철을 날카롭게 하는 것처럼 좋은 친구가 있으면 서로 이렇게 좋은 에너지를 줘요. 그래서 더 이제 이렇게 영적으로 얼굴이 빛나게 하는 거죠. 환하게. 우리 주님의 얼굴을 늘 바라보는 사람은 모세가 얼굴이 확 변한 것처럼 우리도 그런 친구를 자꾸 바라보고 서로 교제하다 보면 똑같은 마음을 품고 우리가 영적으로 더 빛나는 얼굴이 되는 그런 영적인 사람이 되는 은혜가 있으므로 일단 유유상종이니까 그렇게 합시다. 할렐루야. 또 한 가지는 이제 반면에 이렇게 좋지 않은 친구는 또 영향을 받으니까 자꾸 멀리하고 거리를 두고 끊어내야 되지. 아, 이 고린도 전서 십오 장 삼십삼 절 삼십사 절에 보면 부활장인데, 이 사도 바울이 고린도교회 성도들에게 이렇게 편지를 해요. 속지 말라. 악한 동무들이 선한 행실을 더럽히나니 깨어 의를 행하고 죄를 짓지 말라. 하나님을 알지 못하는 자가 있기로 내가 너희를 부끄럽게 하기 위하여 말하노라. 그렇게 말했어요. 근데 고린도 교회를 사도 바울이 이 차 전도여행 때 열심을 내어서 일 년 육 개월, 길게는 한 이 년 이렇게 잘 세워놓고 떠났는데, 떠나니까 이제 그곳에 좋은 사람도 왔습니다. 아볼로라는 젊은 이제 교사도 왔고, 그런데 또, 어, 또 거짓 선지자, 거짓 교사 이런 사람, 나쁜 사람들도 왔어요. 그래서 교회를 늘 막 이렇게 부추기고 인본적인 인간적인 냄새를 풍기고 사람들을 추구하고 주님이 아니라 자기를 추구하게 만들고, 또 교회를 세웠던 사도 바울의 사도권을 부인하고 그의 사도가 아니다 이렇게 말하면서 자꾸 이렇게 비난을 했어요. 그러다 보면 사람은 이 듣는 것에 약하게 존재라서 안 들은 것만 못하게 됐어요. 그래서 계속해서 사도 바울은 사도도 아니고 꼴찌 사도이고 잘못된 사도고 이렇게 하다 보니까 믿음이 이제 식어지게 된 거죠. 그래서 참 이걸 그런 못된 사람들이 옛날부터 있었고 지금도 있으니까 우리 믿음 생활을 이렇게 흐리게 만드는 사람, 우리 신앙 생활을 제대로 못하게 하는 사람과 인연을 계속 두면 누가 손해를 보는 거예요? 우리가 손해를 보는 거예요. 우리가. 그래서 그런 사람들하고는 이제 결국은 이제 좋지 않으니까 쓴뿌리가 되니까 그런 사람들하고 인연을 끊어야 할 줄 믿습니다. 금묵자흑이라 했듯이 먹을 아무래도 가까이 하면 옷에 다 검은 것이 묻듯이 그런 사람을 이렇게 멀리 해야 돼요. 아무나 사귀면 안 됩니다. 잠언서 십팔 장 이십사 절에 많은 친구를 얻은 자는 해를 당하게 되거니와, 많은 친구를 얻으면 좋은 것 같지만 쓸데없는 시간 낭비, 또 물질 낭비, 또 에너지 낭비, 영적인 낭비, 많은 손해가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나쁜 친구들은 하여튼 사귀지 않고 선한 친구이신 우리 주님을 닮고 사랑하고 또 그의 거룩한 모습을 본받아서 늘 경건하기를 힘쓰고 회개하기를 힘쓰고 어떻게든 주님을 섬기고 선한 영향력을 끼치려고 늘 힘쓰고 영혼을 구원하려고 애를 쓰는 그런 사람과 사귀게 될 때에 우리가 어느 틈엔가 나도 좋은 사람이 되어가고 또 우리가 또 다른 사람들도 또 세워가는 그런 친구가 되는 줄 믿습니다. 좋은 친구가 없어서 고민할 필요는 없습니다. 이미 좋은 친구가 있어요. 우리에겐 좋은 친구이신 예수님이 계시고 또 믿음의 안에서 열심으로 주를 섬기려고 애를 쓰는 사람들이 우리 곁에 있으니까 늘 서로 교제를 나누고 감사하면서 이렇게 귀히 여기면서 그렇게 좋은 친구가 내가 되어주면 좋은 친구가 또 곁에 오게 돼 있어요. 근데 나쁜 짓을 하고 세상적이고 방탕한 데 내버려 두고 그냥 흘러가도록 내버려 두고 그러면 어, 그런 사람을 닮아가게 되면 오히려 우리가 같이 넘어지게 되게 돼 있어요. 그래서 우리는 우리 사도 어, 다윗이 잘못되었을 때 나단 선지자처럼 바른 길로 가라고 질책해 지적해주고 이런 사람이 사실 오래 가는 거예요. 잠언의 말씀에 잘못된 책망하는 자가 이게 면책하는 사람이 오히려 더 나중에 사랑을 받느니라 그랬어요. 얼굴을 마주보고 책망하는 사람이 이게 진짜 오래가는 친구가 되는 거예요. 잘못된 거라도 내버려두고 숨은 사랑보다 면책하는 게 더 낫다 하는 말씀처럼 그냥 사랑은 한다 하지만 내버려두는 사람보다는 그게 훨씬 더 우리에게 유익한 진정한 친구니까 그런 점에서 우리가 좋은 친구가 되어줍시다.
바른 길로 가도록 권면하고, 믿음이 좀 부족하고 신앙생활로 떨어지면 때로는 이 고언도 아끼지 않아서 우리 열심히 하자, 잘 신앙생활 하자, 그렇게 하면 우리 큰 손해 난다, 이렇게 하면서 바르게 잡아주는 그런 사람, 이게 진짜 친구예요. 할렐루야. 예, 그리고 이제 좋은 친구가 되어주면 또 우리가 좋은 친구도 얻게 되는 역사가 있을 줄 믿고, 우리 예수 안에서 믿음 안에서 좋은 형제들 이렇게 서로 주셨으니 서로를 잘 격려하며 서로 아끼고 소중히 여기면서 믿음 안에서 성장해 나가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